이게 나 분명 했거든, 이 수업. 물건 하나를 사게 되면은 내가 만약에 자동차를 사잖아. 그러면은 카시트를 사게 되고 뭐 그 자동차 방향제 사게 되고 이런 거 있지.
음.
소비는 소비를 자꾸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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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게 된다. 그게 주제예요. So the tendency for one purchase, 한 구매의 경향은 to lead to another one, 또 다른 것으로 또 하나의 구매로 또 이끄는, 그치? 한 구매가 이 지금 to부정사 앞에 for가 있기 때문에 이 to부정사 앞에 for가 있기 때문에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for는 항상 은는이가로 해석을 하면 돼. 주어로. 자, 한 구매가 또 다른 구매로 이끄는 그 현상이야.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다, 여기서. 그 현상은 has a name, 이름을 갖고 있는데 Diderot effect라고 불린다. 근데 디드로트가 아닐 거야. 뭐 불어라서 디드로일 거야. 그치, 디드로. T가 발음이 안 나. 아, 불어는 맨 끝에 자음은 발음이 안 해.
음.
E도 발음이 안 나고. 그래서 the Diderot effect states that obtaining a new possession, 새로운 소유지, 단어, 그치? 단어 했으니까 소유가 종종 만들어내는데 뭘 만들어내냐면 a spiral consumption. 그래서 chain consumption으로 보면 돼요. Chain reaction, 연쇄 반응, 소비의 연쇄 반응이라고 여기면 돼. Spiral 연쇄 반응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 소비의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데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 That leads to additional purchase. 그것은 바로 추가적인 구매로 이끌 수가 있지. 그러니까 새로운 소유가 추가 구매로 간다는 거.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그 이유를 설명할 수도 있는데 you can spot this pattern everywhere. 넌 이러한 패턴을 여기저기에서 이제 발견할 수 있어. 자, 드레스를 사요. 그러면 have to get new shoes and earrings to match. You buy a toy for your child and soon find yourself. 당신은 당신 스스로가 요러고 있는 걸, 구매하고 있는 걸 발견해 all of the accessories that go with it. 그것과 어울릴 만한 액세서리를 사고 있는 거지. 내가 그러거든. 레고 한 번 사면은요, 경찰 사잖아? 그럼 소방관도 사야 되고, 구급차도 사야 돼. 그러니까 it's a chain reaction of purchase. 또 얘기 나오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어. So many human behaviors follow this cycle. 이러한 사이클을, 사이클이 chain reaction이니까. 이러한 이 모든 그 인간의 행동은 이 주기를 따르는데 당신은 종종 결정을 해. 다음에 뭘 해야 할지, 무엇을 기본으로 해서 처음에 산 것을 기본, 즉 내가 갖고 있는 것을 기본으로 해서. 그래서 based on what you have just finished Finish는 ing지. doing. 이렇게. 당신이 지금 막 하는 걸 멈춘 것. 그러니까 막 끝낸 그 일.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 New possession을 얘기를 해주는 거야. 새로운 소유. 그치? So going to the bathroom leads to, 화장실로 가는 것은 이끌어요. 뭐로 이끄냐면은 to 여기 으로야. 전치사란 말이지. 그래서 동명사 나옵니다. 문법 나온대?
네.
헉! 진짜?
그럼.
그 설명해준 문법이 나오지 않을까? 학교에서 필기해와야 되고.
네.
씻고 건조시킨 것으로 이끌어. 뭐만 것으로. 것으로니까 ing 필요하죠. 전치사 to란 얘기니까. 방향성을 가진 의미의 to는 항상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그러니까 화장실 가면 당연히 손을 닦잖아. 습관적으로. 이렇게 이끄는 것처럼 which 그것은 너에게 상기시켜줘. That you need to put the dirty towels. 그것은 뭘 상기시켜주냐면은 그것은 앞에 있는 행동이잖아. 그러니까 단수로 쳐서 reminds. 여기 문법 전체, 여기는 만약 문법 나오면 여기 문법 중요하다. 이 페이지는.
음,
Washing and drying의 문법과 reminds 문법은 which가 의미하는 바가 앞문장이기 때문에 단수를 취급해야 되는 거. 너에게 뭘 상기시키냐면 that이라는 사실을. 에게 that절의 사실을. 네가 put the dirty towels, 그 더러운 타월을 그 put 놓을 필요가 있는 거야. In the laundry. 그러니까 세탁소에, 세탁소가 아니라 세탁기 안에 넣어야겠다라는 거야.
음,
그래서 you add laundry detergent. 너는 그래서 뭘 사게 돼?
세제.
세제를 사게 돼. To the shopping list에다가 세제를 추가시키는 거야. 그리고 또 나머지를. 그러니까 생활을 하면서 계속 뭘 살까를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세탁기가 있으니까 타올이 있으니까 내가 원래 구매했던 가지고 있는 거지. 그걸 기반으로 세제를 사야지가 되는 거지. 이게 chain reaction, 연쇄 반응. No behavior happens in isolation. 아, 이게 중요한 말이지. 빈칸 조심.
음,
그 어떠한 행동도 독립적으로, 고립한 채로, 고립성으로, 고립한 채로 일어날 수 없어. 독립적으로 일어날 수 없다는 거야. 이 같은 의미로 independently 하게 절대 일어나지 않아. 다 관련이 돼. Dependently 하게 일어나는 거야. 의존적으로. So each action becomes a cue. 어떤 단서가 돼. 각각의 행동들은 that trigger, 유발시키는. 무엇을 유발시키는? 다음의 행동을 유발시키는. 그게 바로 디트로 효과야. 그치? Chain reaction or of purchases. 구매의 연쇄 반응.
자, while leaders often face enormous pressures. 리더라는 거는 지도자들이지, 그치? 뭐 하면서 지도 종종 직면하면서 엄청난 압박감을 직면해 결정을 빨리 내려야 된다는. 그러면서 어떤 결정을 내리냐면은 신뢰할 만한 그런 믿음직하는 그런 게 아니라 premature, 조급한, 조숙한, 좀 설익은 이런 뜻이거든. 그러한 결정들이 leading cause, 주요한이라는 뜻이야. leading은 이끄는 이어서 주요한 그러한 원인이 됩니다. 무엇에? 의사결정 실패. 그러니까 원인이 뭐냐면은 압박감이, 아주 엄청난 압박감이 빨리 결정을 하게 만들고 그러다 보면 premature한, 조급한 결정을 하게 되는 게 decision failure로 이어지게 만든다는 거지. 이것은 주로 왜냐하면, 궁금하죠, 이유가. 이 지도자들이 응답하기 때문이야. Substantial이라는 것은 추가적인 거고 superficial은 피상적이죠. 겉모습, 껍데기야, 껍데기. 그 피상적인 이슈에 반응을 하는 거야. 그 의사결정, 결정에서의. 그 깊숙이 보지 못한다는 거지. 깊이 있는 결정이 깊이 있게 또는 통찰력 있게 보지 못한다는 거야. 그게 바로 superficial인 거야. 이 반대말이 통찰력 있게 깊이 내 들여다보는 거잖아. 그 insightful이라고 표현할 수 있거든. Insightful하지 못한 거죠, superficial은. 차라리 뭐라기보다는 taking the time to explore the underlying issue. 이해되지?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내재된 그러한 쟁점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시간을 갖기보다는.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insightful한 거지. 통찰력 있게 보는 거지. 그치? 자, 밥 칼슨 요까지 내용은 뭐 조급한 결정을 내리는 이유야. 자, 여기서부터는 예시가 나올 거야. 밥 칼슨의 예시인데, 지도자 예시인데, 그런 어떤 인내심을 실현한 거야. 그치? In the face of diverse issues. 다양한 그러한 쟁점에 눈앞에 두고서 어떤 인내를 실행한 지도자의 좋은 예시가 있는데, in the economic downturn, 그 경제 침체기에 2001년 초기에 Real Precision Manufacturer라는 곳은 30%의 감소를 겪게 돼. 연간 소득에. 자, 순서 잘 봐줘야 돼. 순서.
자, 감소를 했다라는 얘기는 망하기 직전. <laughs> 망하기 직전의 상황이야. 뭔가를 해야겠지. 지도자가 어떤 행동을 해야 돼. Some members of the senior leadership team favor. 뭘 더 옹호했냐면은 어떤 그 senior라는 것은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야. 가장 졸업반이라는 뜻도 있지. 리더십 팀이 뭘 옹호했냐면은 lay off. 그러니까 자르는 거예요. 저거를. 그 pay를 월급을 아, 언제부터 꺼놨어?
어,
어, <laughs> 몰라. 어떻게 이렇게 보여있다. 필기하라고. 필기해. 자, 그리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 이 superficial하고 premature한 결단을 내리면은 되는데 사실은, 그치? 이게 생각인데 만약에 그냥 이걸 이렇게 해버리라고 하면 되는데 co-CEO로서 뭐 그 공동 그 CEO로서 밥 칼슨은 help the team, 그 팀이 work together, 같이 일하게끔 했고 그리고 모든 쟁점을 한번 검토해 보라고 했어. 검토하라고. 그러니까 이 그 팀이 함께 일을 하게 되니까 검토하라고 시킨 거니까 examine의 원형이 나온 게 이 work이 1번, 얘가 2번인 거예요. 얘도 문법 눈에 보인다. And 기준으로 얘가 1번, 얘가 2번. 함께 일하고 팀이 함께 일하는데 도움을 주고 팀이 그거를 검증해 보는데 도움을 준 거야. 이 두 팀이 서로 다른 의견을 내면서, 그치? 투표해서 그냥 야, 많은 놈들이 골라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냥 해고하거나 그냥 감소해라 뭐 둘 중에 하나 둘이 싸우는 거야. 해고해라, 감소해라 뭐 이렇게. 자, 예를 들자면 while layoffs would ease the immediate budget crunch, 그러니까 즉각적인 예산의 crunch가 여기서 뭐라고 쓰였니? 예산의 문제점 이런 건가? 뭐야?
그거 빠지는 문장 아니에요?
어, 그런가 보다.
그
그치? 아, 그러네. The team finally agreed. 마침내 그 같이 협력을 해서 동의를 끌어냈어요. Salary reduction. 뭐로?
잠깐 월급
어, 월급 삭감으로. 자, knowing that 어떤 점을 알아서 이걸 이해해서 to the best of their ability, 그들의 최고의 능력을 발휘를 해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중요한 거야. 인내를 발휘했다. 어딨지? 어디 있었지? 바깥은 이렇게 하고 검토하라고 한 거. 팀을 돕고 검토하게끔 검토하라고 또 검토하는 걸 도와줬어. 그러니까 아까 인내심 뭐 있었는데 단어 없었니? 인내가 있었던 것 같지?
여기 있네. 요게 이 예시죠. 요렇게 지금 해준 게. 그치? 자, 그래서 결국은 그 팀은 마침내 동의를 합니다. 월급의 삭감으로 결정을 내려요. 그냥 투표한 게 아니라 검토를 한 결과지, 그치? 자, knowing that 어떤 걸 알아서 to the best of their ability 그들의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that 이 사실을 알아낸 거야. That they had thoroughly 전반적으로 검토를 한 거지. 그치? 그 implication of both possible decision 두 가지의 가능한 결정의 그런 어떤 함축성, 영향력이라고 했는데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뭐 함축하고 있는 그런 영향력을 의미해 준 거야. 그래서 implication 여기서는 effect라고 봐도 될 것 같아. 영향력. 그치? 오케이. 두 가지의 가능한 결정이라는 건 해고와 월급 삭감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이 patient란 단어 중요. 인내를 가진 거, 검토하게 한 거. 33번. 33번은 내가 못할 것 같으면은 하기도 전에 아픈 거야. 내일 시험 내가 못 볼 것 같아. 공부도 안 했어. 그러면은 아, 내일 내가 머리가 나빠서 공부를 못해서 시험 못 봤다는 얘기 듣기 싫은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아파, 아파. 나 아파서 계속 밑밥 까는 거지. 아, 나 아주 아파서 공부 하나도 못해서 막 이렇게. 그치? When self-handicapping, <clears throat> 자기 불구하라는 것이 그런 걸 할 때 당신은 be engaged in 어디에 참여하다, 뭘 하다라고 보면 돼. 종사하다, 참여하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는데 that you know, 너도 알다시피 뭐 you know that will harm your chances of succeeding. 너의 성공의 기회에 유해하게 할 그러한 행동들을 네가 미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you know that you 무슨 얘기냐면 you know that you won't do 네가 하지 않을 거라는 거야. As well 그만큼 잘 on the test 시험에서 잘 하지 못할 거라는 걸 당신이 알아. If you go out the night before 그날 밤에 전날 밤에 놀러 나가면 but you do it anyway 너는 어쨌든지 그것을 해내버려. 그치? 시험 전날에 나가서 놀아. 뭐 그런 거야? 자, why would anyone intentionally harm their chances of success? 매우 중요해요. 여기서 단어가. 그래서 의도적으로 성공의 기회에 피해를 끼치는 거야. 의도적으로. 일부러.
그지? 일부러가 중요해. Intentionally, deliberately, purposely. 다 의도적으로 일부러야. So, well, here's a possible answer. 바로 say that you do study hard. 여기 그냥 이렇게 말해. 너 공부 열심히 했다고 말해. 그렇다고 쳐보자. 뭐, you go to bed at the decent time. 적절한 시간에 잠들러 가고 8시간의 수면을 했어. Then you take the math test. 응?
전혀요.
그래서 적절한 시간에 침대로 가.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8시간에. Then you take the math test. 그리고 시험을 봐. 수학 시험을. 넌 잘 못 봐. 당연한 거 아니야? You only get a C. 너는 그냥 C밖에 못 받아. 열심히 했다고 말했는데. 그치? 할 거 다 하고. What can you conclude about yourself? 너 너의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결론을 낼 거니? 아마도 너는 just not good at math. 나 수학을 그냥 못해라고 할 거야. Which is pretty hard. 그게 꽤 어렵거든. Blow to your self-esteem. 너의 자존감을 그냥 날려버리는 게. 잠깐만. <laughs> 이거 우리식으로 이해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적절한 시간에 자고 적절 8시간에 잠을 잤다는 거 우리가 되게 이해할 수 없잖아. 이러고 어떻게 시험을 잘 보지 하는데 그 얘기가 아니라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조건을 다 갖췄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여기는. 근데도 시험을 못 본 거야. C밖에 못 받았어. 그럼 너 스스로에 대해서 아, 나 그냥 수학 못하나 봐밖에 안 되잖아. 그럼 자존감이 날아가는 거야. 바닥치는 거지, 그치? 근데 but if you 하지만 자, 여기서부터 내용이 바뀌어. 이건 여기서부터 이제 자기 불구화를 시키는 거야. 자기 불구화를 시키면 어떻게 돼? 자존감은 지켜. 나 수학 원래 잘하는데 어제 공부 안 해서 그런 거야. 이렇게 된 거지. But if you self-handicap, 네가 만약에 자기 불구화를 한다면 you will never be in this position. 이러한 위치에 결코 있을 수 없어. Because 왜냐하면 이런 지위라는 거는 자존감을 이제 낮춰버리는 거지. Because 왜냐하면 you are creating the reason 또는 변명, excuse for your failure. 당신의 실패에 대한 변명이거든. 나 나가 놀았어. 이렇게. You are bound to get a C. Be bound to 어쩔 수 없이 뭐뭐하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야. C를 받을 수밖에 없어. 너는 너 스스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Because 왜냐면 you went out till 1 a.m. 새벽 1시까지 내가 나가서 놀았거든이라고 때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 자기 스스로에게. 자, that C, 그 C는 doesn't mean 뭘 의미하는 게 아니야. 빈칸 조심해. 네가 수학을 못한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야. 나 원래 잘하는데 노력을 안 했던 거야. It just mean that you Like to party. 너는 그저 그냥 파티를 즐겼다고 좋아했다고 얘기하는 것 뿐인 거지. 그래서 self handicapping은 일종의 변명 같은 거지. 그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Seems like a paradox. 굉장히 좀 역설적인데 because 왜냐하면 people are 의도적으로 해를 끼치거든요. 그들의 성공의 기회. 그치? 아닐 것 같으면 나가 노는 거야. 아씨, 어차피 망칠 것 같은데 나가 놀아. 그런 거지. 근데 사실 그 시간에 안 나가 놀고 공부 열심히 했으면 어떻게 돼?
음,
패러독스한 거지. Self handicapping은 스스로를 그렇게 그 핸디캡을 만들어 버리면서 더 성공의 기회를 낮춰버리잖아.
네.
그 일부러. 그치? 그리고 33번까지만 일단 오늘은 하고.